세컨하우스, 아, 이 정도 입지, 이 정도 가격이면 괜찮다 싶은 곳 두 군데. 먼저 안산시 대부도로 출발해 보겠습니다. 일단 외관을 보면 굉장히 좀 단단한 느낌이 들죠? 보니까 경량 철골 구조, 일 층 단층 구조입니다. 토지가 이백구십 평이나 돼요. 건물만 삼십 평. 이렇게 보면 안 커 보이는데 이따 다른 지도를 좀 보면은 요 앞에 이렇게 좀 땅이 넓게 있습니다. 유찰이 벌써 삼 회 됐네요. 그래서 가격은 일억 삼천이다. 자, 대부도에서 일억 삼천. 글쎄요, 감이 좀 안 오시죠? 바로 네이버 호가 들어가 보자. 가장 먼저 말씀드릴 게 여기는 서울 가까운 수도권이라고는 하지만 거의 뭐 지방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왜냐하면 토지가 먼저 보세요. 임야, 전, 답 뭐 이런 식이죠. 크기도 제각각, 가격도 제각각, 정확하게 뭐 구분을 할 수가 없습니다. 바로 주택 쪽으로 넘어가 볼까요? 자, 우리 물건 근처가 여기인데 뭐 상관없이 요 근처 한번 쭉 살펴보겠습니다. 구십 평짜리가 이억 천이백삼십오만 원 올라왔고요. 이것도 비슷한 크기인데 삼억 삼천삼백사십이만 원 돼 있네요. 자, 요거는 백사십 평 정도 되는데 삼억 칠천이백육십구만 원입니다. 전부 다 <laughs> 제각각이죠. 크기도 그렇고 가격도 그렇고. 따라서 어떤 평균치를 내기가 어려운데 차라리 이런 곳은 공시지가 기준 대지 추정가로 보는 게 훨씬 더 빠릅니다. 딱 우리 물건지 찍고서 체크해 봤더니 백칠십육만 원 평당. 가만히 있어봐. 그러면 이백구십 평에 백칠십육만 원은 야, 그러면 <laughs> 이건 완전 대박 물건 아닌가 싶기도 하고요. 네. 일단 가격만 보면 그렇습니다. 조금 더 입지 확인해 보자. 자, 주변에 개발 소식 어떤 게 있을까 확인해 봤더니 네, 횡합니다. 자, 여기서는 요거 하나 챙겨볼 수 있겠습니다. 람사르 습지, 고래 뿌리 갯벌. 람사르 어디서 많이 들어보셨죠? 국제조약으로 정한 굉장히 중요한 보호해야 할 습지 중 하나죠. 따라서 이곳은 딱히 어떤 대규모 개발 같은 거를 하기가 어렵다. 네, 그 정도로만 아시면 좋겠습니다. 자, 찍사홍의 주거독립 팔지도로 들어왔습니다. 우리가 대부도를 이야기할 때는 전체 다 그냥 하나의 거대한 관광지라고 인식하면 좋겠습니다. 그냥 이곳저곳에 그냥 펜션들이 많고요. 다 사방이 바다기 때문에 뭐 여러 가지 볼거리, 뭐 즐길거리가 넘쳐나죠. 제가 예전에 갔다 왔던 곳이 여기인데요. 무려 여기는 도시가스가 들어옵니다. 그리고 동네도 굉장히 깔끔하고 마치 엘에이치 필지인 줄 알았어요. 너무 좋더라고요. 근데 이 동네가 전부 다 이런 식이에요. 보시면은 중간중간에 딱딱 바둑판처럼 이렇게 구획들을 잘 해놨습니다. 펜션 단지 겸 전원마을 단지 겸 이런 데도 있긴 하지만 전반적으로 보면 아주 예상외로 굉장히 깔끔해요. 저도 맨 처음에 여기 들어갔을 때는 에이 뭐 전부 다 포도밭이고 뭐 완전 시골 깡촌이겠지 했는데 아니에요. 진짜 아닙니다. 그래서 제가 이 물건이 떴을 때 아, 이거 소개시켜 드려야겠다, 가격만 맞으면 괜찮겠다 싶었죠. 근데 <laughs> 가격이 맞아요. 또 너무 좋아요. 앞쪽으로 도로가 하나 이렇게 지나가는데 이 도로 굉장히 깔끔하고 예쁩니다. 그리고 뒤쪽에 산이 이렇게 감싸고 있네요. 그래서 향은 이렇게 해서 남서향 되겠습니다.
뒤쪽에 약간 경사가 보이네요. 네, 경사가 없는 것보다는 훨씬 낫겠죠. 경사가 있어서 조금 더 조망권이 좋습니다. 이쪽은 바다가 아니고요. 거의 뭐 습지 형태예요. 네, 뻘입니다. 뻘. 어, 그런 어떤 서해바다 특수성은 미리 좀 알고 계셔야 되고요. 우리 물건 주변을 조금 둘러보니까 바로 뒤에 네, 전원마을 단지가 하나 깔끔하게 들어와 있고요. 대부 에어컨 같은 자잘한 공장 창고들이 일부 보입니다. 하지만 뭐 기본적으로 다 논밭이고요. 그 밖에 특이한 위해시설 같은 것들은 보이지가 않고 있습니다. 자, 지도 켠 김에 요것만 추가로 말씀드릴게요. 우리 마을이 여기 있는데 생활 인프라, 웬만한 중형 인프라는 어디 모여 있느냐? 다 요쪽에 있습니다. 여기가 바로 제가 늘 중시하는 행복센터, 행정복지센터. 그러니까 이런 시골 마을 같은 데 오셔가지고 좋은 입지 못 찾겠다 싶으면 요 근처 행정복지센터 주변부터 한번 확인해 보셔라. 제가 늘 그런 말씀 드리죠. 우리 마을과는 이렇게 거리가 떨어져 있습니다. 그래서 입지적인 측면에서 봤을 때는 요게 더 좋습니다. 사실은 요쪽 마을이 더 좋습니다. 자, 대남로 원형교차로부터 출발해 보겠습니다. 자, 굉장히 한가한 시골 마을인데 이 원형교차로 굉장히 예쁘죠. 깔끔하게 새로 최근에 조성을 했습니다. 자, 그리고 도로도 지금 상태가 너무 좋아요. 왼쪽엔 논이 보이고 오른쪽엔 어떤 밭인데 이거 포도 아니면 샤인머스켓입니다. 이 동네 특산물이에요. 예. 제가 맛은 따로 보지 못했지만 굉장히 많이 사가시더라고요. 예. 예, 숲 안쪽에 타운하우스 잠깐 보셨죠? 여기는 중간중간 그런 식으로 타운하우스 많습니다. 길이 굉장히 예뻐서 마치 어, 제주도 가는 느낌? <laughs> 네. 그런 느낌도 살짝 듭니다. 굉장히 예쁘죠? 차량도 그렇게 많지가 않고요. 네, 너무 좋았습니다. 드라이빙 코스로도 너무 훌륭하다. 네, 저는 그렇게 느꼈습니다. 지금 타운하우스들 계속 지나가고 있고요. 음. 자, 그러니까 이렇게 아름다운 마을, 자, 여기서 조금 더 들어가면 되네요. 네. 집들도, 집들도 굉장히 예뻐요. 네. 막 그냥 대충 짓지 않았습니다. 막 최근에 서울이나 이런 도시에서 이제 내려오셔가지고 예쁜 집들 많이 시공하시는 것 같더라고요. 자, 계속 갑니다. 아, 물론 중간중간에 이제 뭐 시골집 같은 동네들도 많이 있죠. 자, 지금 이제 우리 마을 근처 이제 들어왔는데, 자, 여기서, 여기서 들어가야 돼요. 자, 어떻게 가냐? 어, 지나왔네요. 네, 이렇게 해서 여기로 가야 됩니다. 여기로. 네, 여기로 해서 샛길 같은 길로 들어가면 앞에 조그만 건물이 하나 보이고 바로 뒷집. 네, 여기, 여기.
여기입니다, 여기. 예. 자, 확인해 보니까 이 도로는 우리 땅이 아니에요. 근데 도로가 여기까지 들어왔다. 우리 물건 바로 앞에 어떤 또 다른 건물이 하나 보이죠? 이거는 뭘까요? 다른 집 같은데 시야를 조금 방해하지 않나 이런 생각도 듭니다. 그리고 뒤쪽은 아까 제가 조금 말씀드렸다시피 다른 타운하우스 일부 단지가 지금 들어와 있습니다. 방향을 이렇게 돌려보면 아, 이런 조망이 보이겠구나. 예. 그러니까 이렇게 보면은 딱히 어떤 조망권이랄 게 없어요. 그냥 논밭 view입니다. 그래서 조금 나가서 이제 바다 쪽으로 나가야 조금 시원한 느낌, 이런 것들을 즐길 수 있죠. 자, 이제 예전에 촬영했던 이 지역 답사 영상 보시면서 이 물건만의 특징 정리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여기는 지금 대남초등학교 쪽에서 바라본 바닷가 모습인데요. 어때요? 물이 그렇게 많지는 않죠. 거의 다 뻘입니다. 하지만 그 특유의 어떤 감성, 갬성 그런 것들이 너무 좋더라고요. 향은 남서향이고요. 고도는 이십구 미터, 좀 낮은 편이죠. 섬이다 보니까. 크기는 이백구십 평, 용도는 자연녹지 지역. 건폐 용적률 이십, 팔십. 도시가스 안 되고요. 로켓 배송, 로켓프레시 전부 안 됩니다. 그러니까 이 지역은 완전히 배송 격오지인데요. 그래서 아까 말씀드린 그런 행복센터나 구체적인 거기까지 거리, 이런 접근성이 굉장히 중요한데 이어서 쭉 말씀드릴게요. 우리 물건에서 대부 황금로까지는 십 분 삼 점 구 킬로미터. 이게 무슨 도로냐? 아까 맨 처음에 여기가 하나의 거대한 관광지라고 했잖아요. 근데 고속도로 쪽에서 이쪽으로 들어오는데 유일하게 연결된 도로가 바로 대부 황금로입니다. 자, 그러다 보니까 주말이나 연휴 이런 긴 명절 때만 되면 보세요. 완전히 뭐 장사진이죠. 다른 데 어디로 빠져나갈 수 없는 외통수 도로라 이렇습니다. 또 워낙 관광지들도 유명한 데가 많고요. 자, 어떻게 보면 요게 이 마을의 가장 큰 아킬레스건이라 할 수도 있죠. 자, 만약에 여기서 대중교통을 이용해서 어떤 지하철역까지 간다면 시흥 월곶역이 가장 빠릅니다. 도보 버스 환승 한 번 해가지고 한 시간 십일 분 삼십일 점 사 킬로미터. 자, 이 정도 각오는 하셔야 돼요, 여기서는. 그리고 아까 말씀드린 행복센터, 하나로마트, 생활상권 이런 것들은 자차로 팔 분 이 점 팔 킬로미터. 아, 요거는 괜찮죠. 또 응급시설이 없는 것도 이 동네 단점이긴 한데 요것도 이용하시려면 배곧, 시흥 배곧 쪽으로 나가야 합니다. 이천이십구 년 예정된 시흥 배곧 서울대병원까지는 사십사 분 이십오 점 육 킬로미터. 하루라도 빨리 들어왔으면 좋겠네요. 자, 이 마을 난나광지수는 이렇습니다. 난개발 일 점, 나홀로 삼 점, 관광지 삼 점. 난개발은 중간중간에 어떤 공장 창고 같은 것들이 덜어 보여서 일 점이고요. 나홀로 삼 점은 주변이 온통 논과 밭, 그리고 버스 정류장이 있긴 하지만 버스 배차 간격이 굉장히 심합니다. 그리고 관광지 삼 점은 이 섬 전체가 다 관광지라서, 그리고 아까 보셨다시피 진출입이 굉장히 까다로워서 삼 점 매겼습니다. 정리하겠습니다. 이 마을 장점 세 가지는 이렇습니다. 의외로 깔끔한 주변 환경, 그리고 다양한 레포츠 즐길거리들. 반면 리스크 요소 세 가지는 이렇습니다. 주말이나 연휴 때 엄청난 교통정체, 응급시설 전무, 생활 인프라가 조금 멈.
단독 전원주택 어디서 시작해야 할지 막막하신가요? 직접 발품 팔 시간도 정보도 부족하시다면 찍사홍의 주거독립할지도. 내 삶에 꼭 맞는 최종 입지 결정, 전문가의 조언이 필요하시다면 찍사홍의 일 대일 입지 컨설팅. 재밌게 잘 보셨나요? 그럼 다음 시간엔 여기 딱 절반 가격인 칠천육백만 원짜리 경매 물건 들고 찾아오겠습니다. 바로 인천시 강화군이죠. 그럼 이번 영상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주거독립 만세!